계속해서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광주 중앙공원 1지구 등 광주 지역 민간공원 특례 사업지들이 전체의 90% 이상을 공원으로 지켜내며 공공성을 높였는데요. 여기에 영산강의 수질을 개선하고 즐길거리를 채워넣는 Y프로젝트 사업도 광주시가 역점 추진하면서 생태도시로서의 면모를 갖춰가고 있습니다.
두 차례의 협약 변경을 끝으로 사전 행정 절차를 마무리한 광주 중앙공원 1지구 민간공원 특례사업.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 결국 풍암호수를 포함한 244만 제곱미터 부지에 공원 조성 사업이 본격화하게 됐습니다. 2,700여 세대 아파트가 들어서는 비공원 면적은 전체의 8% 수준, 나머지 92%, 224만 제곱미터는 캠핑장과 장미원 등을 포함한 공원으로 조성됩니다. 중앙 1지구를 포함해 광주시의 민간공원 특례사업지 10곳의 공원시설 비율은 전국 평균인 80%를 크게 웃도는 90.4%로 보다 넓은 녹지를 지켜냈습니다.
전국의 어느 전국보다 훨씬 더 낮은 비공원 시설 면적을 우리는 갖고 있고 그만큼 공원시설을 많이 확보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산강 일대도 Y프로젝트를 통해 즐길거리 가득한 생태 친화적인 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영산강과 황룡강 줄기를 따라 생태습지 432만 제곱미터를 보전하거나 신규 조성하는 한편 중장기 과제로 유량을 늘리고 수질을 개선하는 맑은물 회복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와 함께 자연형 물놀이장과 인공서핑장, 카누장, 캠핑장 등을 갖춘 익사이팅 파크와 에코랜드가 조성됩니다.
2026년이 되면은 일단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 하나둘 선보일 거고요. 올해 10월 정도에는 서창에 조망대가 먼저 선보일 겁니다.
보전과 개발의 조화를 통해 광주시가 생태도시로서 브랜드 가치를 높여가고 있습니다.